아, 이건 참나무가 많이 있는 산입니다. 아, 십자가 자리를 찾으러 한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썩어간 이 뿌리 안에 또 이 나무가 있더라고요. 어, 이 나무를 어디 잘 사용하면 이에 날려버리고 십자가 모양이 나오죠. 네, 어떻게 한번 이것을 살려보겠습니다. 네, 아, 세척을 했습니다. 어, 십자가 이렇게, 이렇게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여기를 절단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톱을 이용해서 이에를 어, 절단하고 밑에 부분을 어, 세울 수 있도록 어, 절단했습니다. 네, 세워놓은 모습입니다. 어, 뒷모습은 뒤가 좀 이렇게 나와 있긴 하지만 그냥 저것도 자연스럽게 놔뒀습니다. 자, 이 부분을 이제는 어, 사포로 매끄럽게 한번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전동 드릴을 이용해서 이 사포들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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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날려줍니다. 이제 다 다듬었습니다. 이건 털고 나서 여기다 바니쉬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니쉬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틈 사이사이를 잘 메꿔줍니다. 바니쉬를 바르고 다시 건조한 다음에 한 두세 차례 정도 반복해서 발라줍니다. 붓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틈 사이를 잘 한 다음에 마무리는 면으로 한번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